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진짜 뭐 초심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할배를 들고 게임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초심업이죠. 자, 할배 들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맵은 신의 손입니다. 자, 우리 할배랑 어울리는 맵이죠. 신의 손. 시작합니다. 또 다른 또 신이 한 명 왔습니다. 음악의 여신 뮤즈 갑니다. 자, 음악의 여신 뮤즈는 이렇게 끼고 있고요. 트리샤 이렇게 있고요. 하루나입니다. 와, 빛나는 기념비는 부럽네. 자, 쟁템 보여드릴게요. 비텔멧의 공격방어, 사힐링의 통행료 상승, 원석의 반지, 건설 장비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 할배 나름 잘 돼. 자, 3, 2, 1. 이야, 지금 할배 초반부터 심상치 않습니다, 지금. 자, 바로 30턴 랜드마크 짓고요. 좋습니다. 자, 좋아요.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옛날 그 할배를 생각하면서 한번 여러분들 즐겨보시죠. 그렇지. 천사카드 쓰나요? <laughs> 찢어! 뭐야, 안 찢었네.
안녕, 사이코반 drop the beat.
아쉽습니다. 아쉽게도 천사카드는 찢지 못했고요.
안녕, 대웅이라고 해. 만나서 반가 반가. 나 진짜 너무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나 진짜 솔직히 랩이 너무 하고 싶었거든.
자, 트리샤 10.
뭐 그래서 대학교도 자퇴하고 그냥 나 하고 싶은 거 하겠다고 집에만 처박혀서 부모님 속만 계속 썩이고
자, 우선은 요거 먹겠습니다. 지금 2라인 랜드마크만 2개째입니다.
그냥 래퍼들이 너무 멋있어 보였어.
자, 굉장히 유리한 상태죠.
그냥 다 멋있어 보였어.
랜드마크 2개째.
나도 저 사람들처럼 무대에서 막 폰도 잡고 여자들도 막 사귀고 돈도 많이 벌고 그러고 싶었는데 그건 그냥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냥 허세만 가득 차서 내가 생각했던 거고, 막상 해보니까 진짜 좀 너무 힘들다.
자, 원석 아쉽게도 확률이 56%밖에 안 됩니다. 오케이. 11.
이제 막 주위 친구들이 하나둘씩 성공하고 취직하고 이러는 거 보면 진짜 난 뭐 했나 이런 생각밖에 안 들고, 근데 뒤돌아보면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할배는 3칸 끌어당겨요. 거기다가 통행료도 반값입니다. 네.
그냥 뭐 나 항상 랩만 해갖고 가사만 써왔는데 뭐 랩을 잘하는 것도 아니잖아.
빨리빨리 던져라.
그래서 씨발 나 뭐 진짜 아무것도 없어. 씨발 야 바지만 벗을 줄 아는 병신 새끼야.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
<laughs>
Yeah. 어렸을 때부터 힘이 약해 비빌거린 내게 유일한 친구 랩 계속 주고 있었던 펜. 다른 애들과 나 사이 전혀 없었던 공감대.
아이!
공을 갖고 나가 뛰었지 운동장에. 난 게임도 못했어.
괘씸한 녀석.
주말에 가는 PC방 난 늘어진 책가방 메고 혼자 집에 가. 니들 틈에 껴서 웃고 떠들고 싶었지만 바쁜 부모님 가게로 발길을 돌렸지.
야, 괘씸한 녀석 같으니라고.
난 중학생 때부터 서빙을 했어. 별의별 미친 새끼들을 보면 난 더 어두워져 갔어. 내가 보는 앞에서 병을 깨고 피를 흘리며 싸웠고 옆에선 애새끼 년들이 나 편대신다는 새끼들과 히히덕거렸고 우리 엄마 아빠 그 자식들 비위를 맞췄어.
할배 주컨 몇인가요? 77입니다. 요즘 캐릭터들 워낙 주컨이 높아가지고 할배가 많이 딸리죠. 주컨은.
늦은 새벽까지 일을 하고 돌아와 깜깜한 내 방에 쓰러져 나 꿈이 없는 잠을 자.
자, 3개 지를게요. 3, 2, 1.
알람이 울리면 또 그 지옥 같은 하루가 반복되는 게 싫어 이불을 뒤집어 쓴 다음 시간이 느리게 가길 바랬어.
아, 좋아. Good, good. 좋습니다.
난 그때 내가 암에 걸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 그럼 이 힘든 매일이 사라지게 되겠지.
<laughs> 자, 그리고 10까지 한번, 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숨 쉬며 교복을 안고 학교로 향했지. 교과서는 닫고 벌레가 돼 공책을 펴.
10.
수업 시간마다 난 턱을 괴고 가사를 썼어.
때려! 따이!
모두가 웃는 얼굴로 날 대하지 않았고 난 그 자식들을 종이 위로 세게 박았어.
아, 더블 10 아까워요. 아쉽습니다.
그 시간이 제일 행복했어. 자꾸 하얀 종이 위로 난 참 많은 얘기를 썼어.
아, 감옥에 처박혔고요.
그 시간이 없었다면 지금 난 어떻게 됐을까.
아.
몇 년이 지나고 다시 봤어 내가 썼던 말.
뮤즈가 영리합니다.
오글거렸지만 나는 갈 길을 정했어.
야, 뮤즈가 그냥 저렇게 통과를 해버립니다.
내게 찾아온 또 다른 어둠은 그때부터.
대단해요. 야, 뮤즈 봐라. 자, 트리샤가 과연 어떻게 지나갈지. 제가 볼 땐 거의 뭐 못 지나간다고 봐야죠. <laughs> 하하, 어디를 지나가려고. 콩? 대가리 콩. 좋아요. 자, 천사카드까지 찢어버립니다. Good, good.
그래도 많이 안 해봤던 소울 커넥션 오디션에 붙고서 난 좀 거만해졌어.
신의 축복. 자, 여기다 비싸게 갑니다, 여러분들. 가온신전 2천만원.
나와 같이 랩을 하던 친구들의 연락들을 귀찮아서 피하고 소울 커넥션 형들 앞에서 친한 척하면서 발로 썼던 가사 내가 뭐라도 된 것 마냥 온갖 폼을 잡아.
다른 맵보다 여러분들 1.5배 비쌉니다. 이 맵이. 1.5배 비싸요.
너 소울 커넥션 아냐?
Good, good.
있잖아 그 새벽 아래 푸른 사람들 나 거기 들어갔다. 너 랩 좀 하나 보내. 갈수록 어깨에는 힘이 들어가. 모두가 다 허접인 것 같아.
아이고.
솔코 형들 앞에 술에 취해 뱉은 막말 기억 못하는 척하며 도망갔어. 술 깬 다음날 건들거리면서 무대 위에서 잡은 마이크 펜은 놓고 내 팬이란 여고생과 시덥잖은 말들만 주고받으며 꼬셔볼 생각만 하다 겨우 정신 차리며 쓴다는 가사는 다 거짓말 허풍으로 가득 차.
자, 트리샤 빨리빨리 안 합니까? 아까부터 계속 느리게 합니다. 트리샤!
겉멋만 들면 남을 무시하고 짓밟던 가사 지금 보니 그 말은 모두 다 나를 향한 경고였던 것 같아.
와, 뭐하냐 저거.
모두가 날 떠나가 그날 밤 난 메슬로우한테 연락해. 소울 커넥션을 나간 뒤 혼자서 방 안에 들어박혀 처음부터 다시 하자 두고 봐라. 내 방 안에 달력은 그렇게 수십 장이 넘어가. Yeah.
4. <laughs>
King baby
자, 지나갈 테면 지나가 봐라.
K-U
멍청한 녀석들.
Yeah.
자, 절대 못 자지. 자, 하루나 사장 님이 발동하면서 지나갑니다.
난 나의 길을 열심히 걸어간다고 생각하지만 힙합을 모르는 주위 사람들은 관심 바뀐 채로 모두 내게 혀를 차.
좋아요. 하지만 트리샤 어떻게 지나갈까요?
쟤는 대체 몇 년 동안 집에서 저러고 있을까?
성수님께서 10개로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아무도 없는 방에서 혼자 펜을 잡아도 모두가 나 보는 것 같은 창문을 닫아도 언젠간 되갚아줄 거야.
자, 뮤즈도 지나갈 수 있을 것인지. 뮤즈는 일단은 5.
날 향한 비난들 전부 다 부러움들과 질투로 바뀌도록 난 내 오른손에 쥔 팬의 기대를 걸어 어려운 길을 택한 것 같지만 후회는 없어. 참지 말고 웃어.
트리샤가 더블 4. 야, 이거 뭐 콩 하고 부딪힐 각이죠. 대가리 콕 박고. 자, 트리샤 천사 카드도 없습니다. 당할 수밖에 없어요. 하하하. 아이고, 통.
그리고 나 집에 생각해.
그렇지.
넌 아무 생각 없이
자, 밟아버립니다. 자, 그래서 더블 2가 나와서 하루나까지 족칠게요. 더블 2! 4까비. 자, 하지만 괜찮습니다. 4도 괜찮아요. 일단 여행을 가니까. 좋아요.
끝없는 절망 속에서도 난 비틀거리지 않아. 왜냐면
자, 뮤즈가 과연 어떻게 지나갈 것인지. 자, 뮤즈 9가 나오면서 일단은
작별하고 싶어 안녕. 나 죽집처럼
그렇지! 소리 질러! 뮤즈 파산합니다. G! G!
두 눈이 부시며 돌아올 거야.
좋아요.
계속 숨죽이며 나 힘든 시간들과 싸워. 나 힘든 시간들과 싸워. 달력은 벌써 7개나 갈아치웠지만 내가 쏟은 시간들이 안 아까워.
아이고, 지가 지발로 들어가 버리네. 좋아.
나 힘든 시간들과 싸워. 넘어져 있는 너
자, 저렇게 되면 못 나오죠? <laughs> 나가지 못합니다. <laughs> 멍청한 녀석. 좋아. 9 3, 2, 1. 불발됐어요. 자, 또 나오면서도 밟았죠. 또! 야, 사장님 발동합니다. 자, 여러분들 제 얘기 들어봐 보세요. 더블 12, 그 다음에 11 각입니다. 자, 여러분들 전 제가 한 말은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형님들. 때려! 11! 아, 국갑이. 하하.
PC방 가자.
자, 일단 투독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트리플 찬스. 자, 이제 하루나가 어떻게 선택할 것인지.
외로웠던 너는 내게 왔지만 기다렸었던 걸 너는 몰랐었지.
자, 10 남으면서 일단 관광지 막았고요.
했었던 순간만이 나를 기뻐하게 했었던.
자, 다행입니다. 이거 관광지 막아서 천만 다행이에요. 못 막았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7. 야, 전마 저거 사장님 오지게 터지네. 왜 이렇게 잘 터지냐. 어이구, 대단합니다. 자, 야무지게. 자, 도박 갑니다. 3, 2, 1. 따이! 뺏기겠네. 아, 이럴 수가.
있어도 널 볼 수 없지만
10 나오면서 신의 축복. 자, 여러분들 여기 6배 6,200만원. 자, 굉장히 비싼 상황입니다. 좋아요. 자, 3개 한번 지어볼까요? 3, 2, 1. 불발됐어요. 자, 상대방이 또 트리플 독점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해야 되겠네요. 자, 투독 조심해야 됩니다.
장난스런 너는 상관없지만 나는 언제부터
아이고, 8까지 나와버렸어.
사랑이란
자, 상대방 천사 카드까지 써버립니다.
나를 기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기억하고 있진 않나요?
자, 5가 나오면서 일단 견제했어요. 요거 3개 짓겠습니다. 3, 2, 1. 야, 이게 왜 이렇게 안 터지냐. 큰일이네. 어휴, 뺏겼으면 아주 큰일 날 뻔했어. 다행입니다.
힘들어도 내게 다가와.
자, 6까지 나오면서 랩대의 트리플 독점 찬스. 이 분위기 그대로 트리플 독점에 도전하세요. 자, 상대방 W.
느끼는 게 있어. 나는 너를 닮아가. 힘들어도 내게 다가와. 이제 너
아, 좋아요. 자, 더블 2가 나오면은 게임은 끝이 납니다. 아, 주사위 튑니다. 자, 계속해서 트리플 독점으로 상대방을 위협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하루나가 어떻게 갈 것인지 블록 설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루나. 어허라, 저기다가. 자, 우선 3 나와가지고 하루나 족쳐면 되죠, 여러분들. 때려! 3! 아, 옷가비. 아, 아까워라, 이거. 예, 원래 땅 비싸요. 이 맵 자체가 되게 비쌉니다. 땅 자체가. 자, 6이 나오면 게임이 끝나죠. 5나 6 나오면 게임 끝납니다. 7이 나와버리네, 이거. 아까워라. 아. 야, 또 견제하네. 아이. 참. 어이구. 어이!
위험한데. 자, 3개 지을게요. 3, 2, 1. 야, 건설 장비야 좀 터져라. 미치겠네 이거. 아우, 어이구. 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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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아이, 개 같은 거 이거. 아휴. 자, 끌어당기러 갑니다. 여러분들 소리 지를 준비 되셨습니까? 소리 질러! 자, 하루나 끌어당깁니다. <laughs> 네 녀석 여태까지 잘 버텼다. 하지만 네 녀석도 여기까지다. 어이구 어이구 하루나. 어이구 잠깐만, 더블 왜 이렇게 나와. 어휴. 자, 하루나 빈 땅에다가 야, 오호라. 5! 자, 5 나왔습니다. 좋아요. 아, 6이구나. 아, 이 숫자 계산 잘못했네. 그렇지! 야, 잡았네, 잡았어, 이거. 자, 파산으로 잡았습니다. 좋아요. 마지막에 상대방이 뭐 밟아줍니다. Good good. 자, 이렇게 해서 끝이 납니다.